오늘은 hachiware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주인공 치이카와의 단짝 친구 중 한 명이죠. 카메라로 사진 찍기와 그림 그리기, 노래와 춤, 요리를 좋아하며 기타도 연주합니다. 특히 요리를 자주 하는데 가끔 자신의 동굴집에 친구들을 초대해 요리를 대접하기도 하죠. 동굴에서 살고 있는데 동굴 벽이나 집의 가구, 식기에 금이 가 있는 것을 보면 넉넉한 형편은 아닌 듯합니다. 동굴에 문이 없어서 자다가 몬스터가 침입할 정도죠. 몬스터가 집에 나타날 때마다 사스마타로 제압합니다. 최초 오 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치이카와를 응원하기 위해 헌책으로 공부했지만 치이카와가 떨어지고 얼떨결에 한 번에 붙은 아이러니한 상황에 직면하기도 하였죠. 혼자만 시험에 합격한 것이 마음에 걸려서 합격증의 사진이 시무룩한 표정입니다. 치이카와의 시험을 응원하기 위해 같이 시험에 응시하거나 소심한 치이카와가 하지 못하는 말을 대신 해주려는 등 무척 잘해주는 것을 보았을 때 사교적이고 상냥한 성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hachiware를 알고 계신가요? 주변에 hachiware처럼 상냥하고 사교적인 친구가 있으신가요? 보고 싶거나 궁금한 캐릭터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